중국이 유럽 최대 축구 축제인 유로 이천이십사 대회에서 선수가 아닌 공식 후원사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최근 내수 부진에 허덕이는 중국 기업들이 해외 진출로 적극 모색하면서 스포츠 마케팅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고 있다. 십팔 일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에스씨엠피에 따르면 지난 십사 일 개막한 유로 이천이십사의 공식 후원사 열세 곳 가운데 다섯 곳이 중국 기업으로 알려졌다. 세계 전기차 판매 일 위인 비와이디를 포함해 가전업체 하이센스, 스마트폰 제조사 비보, 쇼핑 플랫폼 알리익스프레스, 지불 결제 서비스 알리페이 등이다. 업종은 서로 다르지만 이미 유럽에서 상당한 인지도를 구축했거나 유럽 시장 진출에 힘을 쏟는 기업들이다. 비와이디는 전기차 회사 가운데 처음 유로 대회의 후원사가 되었다. 역대 대회 후원사 선정된 자동차 회사는 이천이십 년 대회 폭스바겐, 이천십육 년 현대 기아차였다. 특히 이번 대회가 폭스바겐과 비엠더블유의 본거지인 독일에서 열리고 있는 만큼 경기장마다 세워져 있는 비와이디 광고판이 더 눈에 띈다고 외신들은 전했다. 지난해 기준 삼성전자에 이어 전 세계 티비 판매 이 위 업체인 하이센스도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후원사로 참여하는 등 스포츠 마케팅에 가장 적극적인 중국 기업 중 하나다. 하이센스와 비보, 알리페이는 유로 이천이십사에 이어 두 차례 연속 후원사로 참여하고 있다. 대회 주최 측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누적 기준 약 오십억 명이 경기를 지켜볼 전망이다. 대회 공식 후원사가 주최 측에 지급하는 금액은 약 사천오백만 유로, 약 육백육십칠억 안팎으로 추산된다. 중국 기업들이 유럽의 잠재 고객에서 자신들을 알리고자 엄청난 비용을 투자하는 셈이다. 에스씨엠피는 큰 자본력을 갖춘 중국 기업들이 해외 시장, 특히 유럽에서의 입지와 매출을 늘리기 위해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에 투자하는 걸 핵심 전략으로 쓰고 있다고 설명했다. 후원사가 누리는 효과는 티비 중계화면에 잡히는 경기장 내 광고판 외에도 다양하다. 비와이디는 대회 기간 동안 관계자나 선수들이 타고 다니는 차량을 제공하고 경기장 밖에 차량 전시 부스를 마련했다. 하이센스는 경기에 사용되는 비디오 보조 심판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으며 알리페이는 이번 대회 최고 득점자에게 자신들의 회사 이름이 새겨진 트로피를 수여할 예정이다. 광고 효과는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 영국의 온라인 자동차 판매 사이트인 오토트레이더에서 주말 동안 비와이디 차량의 조회수가 전주 대비 육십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영국 일간지 가디언이 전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의 하워드 유 교수는 중국 기업들의 마케팅 전략에 대해 단순히 국제적 입지를 가진 중국 기업이라는 이미지에서 현지 소비자들과의 관련성 높은 기업으로 이미지를 탈바꿈하고 있다고 설명했다.